이제는 안전위가 일몰되면서 이게 비단 컨테이너 비티만의 문제가 아니라 전체 화물노동자의 운임 삭감의 문제가 되고 있는 게 현 주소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십 년간 목숨을 바쳐 싸워왔고 쟁취해왔던 안전위를 이제는 재입법시켜야 될 것이며 반드시 품목 확대를 쟁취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 조합원 동지들 일하 일이 없고 운임이 내려가서 정말 죽지 못해서 살고 있는 게 지금 우리 화물노동자의 현실입니다. 동지들, 유월 십오일 날은 우리가 정말로 죽지 않고 살아있다는 것을 저 윤석열 정권에게 선포하는 날입니다. 그리고 그날 우리는 반격을 선언하는 날입니다. 우리가 더 단결하고 단결한다면 저는 못할 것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동지 여러분, 그 길을 위해서 저 작은 소명이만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최선을 다해서 하겠습니다. 같이 합시다. 같이 하면은 반드시 승리할 것이며 국어는 절대 용납할 수 없지 않겠습니다. 동지 여러분, 동지들 믿고 조직을 믿고 그 길에 위원장으로서 당당히 피하지 않고 조합원들을 이끌고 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투쟁!
전북지역본부 조직국장 어떤 의지로 우리가 투쟁의 모습을 보여주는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 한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안전운임제는 화물 노동자들한테 정말로 좋은 제도이고 우리가 이십 년이 넘는 동안 우리 조합원들과 한 뜻으로 만든 우리 법입니다. 만든 법안을 빼앗겼기 때문에 다시 되찾아오는 이 확대 간부들의 의지 정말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하루 우리 전북지역본부 조합원들과 안전하게 무사히 다녀올 수 있도록 조합원들의 힘찬 발걸음이 되었으면 합니다. 전북지역본부 투쟁!
투쟁! 안녕하십니까. 화물연대 전북본부 군산지부 컨테이너 부회장 김명진입니다. 확대 간부들의 힘찬 투쟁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투쟁!
지금 다들 배에서 앉아갖고 계십니다. 쫙 봐볼까요? 사람들이 지금. 야, 이 확대 간부가 이리 많나? 야, 엄청납니다. 자, 쫙 봐보십시오.
물류를 멈춰 세상을 바꾸자!
물류를 멈춰 세상을 바꾸자. 세상을 바꾸자. 화물 악법 철폐 투쟁 결사 투쟁.
물량도 없고 일을 함에도 불구하고 조직의 주체적인 역할을 맡았다는 이유로
정부에서는 화물노동자는 사업자 단체다 공정위를 통해 탄압하고, 정부에서는 노동자라며
하지 못하라 투쟁으로 화답하리라.
그 뒤에서 동지들이 비밀을 저준다면 지금 이번 동지들은 완전히 책임법을 목숨으로 반드시 화물노동자가 끌어내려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동지들 동의하십니까? 네! 까지 동원하여 저희들을 탄압하고 있습니다. 동지들!
어, 에라이촌놈이다.
세상을 바꾸자 멈춰진 역사의 순회를 돌려라. 노동의 힘으로 건설한 새 세상 열려진 미래를 걱정이 아니라 세상을 바꾸자. 심장의 외침을 굵어진 분노를 박차고 일어나 파괴와 건설의.